서대문 형무소, 춥고 배고픈 곳이었습니다. 특히 추위를 이겨내기가 쉽지 않았어요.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된 사람들은 그 추위를 이겨내지 못해 손발에 동상이 걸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런 추위를 겪으면서 그는 우리 국민 누구나 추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하겠다. 안녕하세요. 강혜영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오늘 강연은 이 땅에서 추위에 떠는 사람이 없도록 하겠다. 독립운동가 김항복과 독립문 이야기입니다. 역사의 격변기를 살았던, 우리가 잘 몰랐던 한 인물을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고 싶은 인물은 김항복입니다. 이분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오산학교 조만식의 제자입니다. 조만식 선생은 유명한 독립운동가이기도 하고 정치가, 언론인, 교육자이기도 한 평양의 유력한 인물이죠. 대표적으로 그는 물산장려운동을 펼쳤는데요. 국산품 애용이 민족 경제를 살리는 길이다 하여 조선 물산장려회를 통해서 물산장려운동을 활발하게 벌였던 인물입니다. 지난 강의에서도 조만식 선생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는데, 조만식 선생의 어록으로 그의 인물됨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 나의 일신을 염려하지 마시오. 나는 북한의 1천만 동포와 생사를 같이 하겠소. 평양의 독립운동가이셨기 때문에 해방 이후에 북한에 들어섰던 소련군과 공산주의에 맞서서 끝까지 남쪽으로 내려오지 않고 북한의 동포와 생사를 함께했던 분이십니다. 결국 한국전쟁 때 북한군에 의해 희생되셨죠. 그리고 김항복 선생이 다녔던 오산학교. 오산학교는 이 신민회 단체의 핵심 인사였던 이승훈 선생님이 세운 학교입니다. 신민회 말 그대로 국민을 일깨워서 새로운 조직을 만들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교육이겠죠. 그래서 학교를 세운 것이 오산학교였습니다. 오산학교를 세운 이승훈 선생은 나라가 날로 기울어져 가는데 그저 앉아 있을 수는 없습니다. 총을 드는 사람도 칼을 드는 사람도 있어야 할 겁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은 백성들이 깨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세워진 학교, 오산학교. 이승훈 선생은 오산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조만식 선생님을 앉혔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에서 조만식 선생님의 영향을 받으면서 제자 김항복이 민족의식을 키워나갔던 거죠. 오산학교는 아침에 체조와 함께 애국가를 부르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민족의식이 싹틀 수밖에 없었겠죠. 이 오산학교에서 김항복 선생과 함께 혹은 그보다 먼저 그보다 나중에 이 학교를 다녔던 인물로 이런 인물들이 있습니다.
백인제 선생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기려 박사를 키워낸 당대 최고의 외과 의사셨고요. 김홍일은 윤봉길 의사의 의거 때 그 폭탄을 만들어줬던 우리 독립군입니다. 그리고 주기철은 신사참배에 끝까지 맞서 항쟁했던 목사이고요. 함석헌 선생은 오산학교 출신의 유명한 역사학자이죠. 이렇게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민족의식을 키웠던 김항복 선생은 이후 일본으로 유학을 갑니다. 더 넓은 세상에서 더 큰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였겠죠. 와세다 대학에서 정치경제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와세다 대학에서 철학과에 있던 조선인 유학생, 그리고 역시 정치경제학과에 있던 조선인 유학생들, 이런 유학생들끼리 동경유학생 학우회라는 걸 만들었고, 이 학우회를 중심으로 28 독립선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준비 과정에서 김항복 선생은 일본의 감시를 받아야 됐습니다. 김항복 선생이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다른 독립운동가 요인들과 주고받았던 편지들이 불령 조선인 학생, 도쿄 조선인 학생 김항복의 편지들이라고 해서 일본이 이를 압수했던 내용이 기밀 문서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독립운동 활동을 했었던 김항복 선생은 일본의 감시를 받는 동경 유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28 독립선언 이후 1920년대부터 그는 동아일보의 후원을 받아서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일깨우는 강연회를 펼쳤습니다. 동경에 유학하는 조선 청년으로 조직된 학우회가 하기 방학을 이용하여 조선 각지에 순회 강연을 행하기로 결정하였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죠. 그러면 이들이 국내에서 어떤 강연을 했을까요? 서울의 천도교당에서 학생 웅변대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없어서 창문 바깥에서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열기가 대단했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1927년에 종로 기독교 회관에서 열린 과학 강연회였는데요. 과학 강연회의 제목이 뉴턴으로 아인슈타인까지입니다. 상당히 수준 높은 강연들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일본 유학을 마치고 돌아왔던 김항복 선생, 그의 스승이셨던 조만식 선생이 교육을 통해서 나라의 힘을 되찾자 하고 그를 설득합니다. 그래서 조만식 선생의 권유로 그는 교육자의 길을 가게 된 거죠. 조만식 선생의 권유로 우선 평양에 있던 숭실학교의 교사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만식 선생은 따로 이 민족 자본으로 민족 교육을 마음껏 할 수 있는 학교를 설립하고 있었는데 그게 바로 숭인중학교였습니다. 그런데 김항복 선생보다 조만식 선생은 평양의 유력한 인사였고 일본의 감시가 철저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조만식 선생이 숭인중학교의 교장이 되는 걸 허가해주지 않았죠. 그래서 조만식 선생님의 권유로 김항복 선생이 숭인중학교의 교장을 맡게 됩니다.
우리 자본으로 우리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운영하기 쉽지 않았어요. 자본이 부족했기 때문이죠. 김항복 선생은 자신의 사재를 털어서 토지를 저당 잡혀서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금을 토대로 평양의 숭인중학교를 숭인상업학교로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공업 인재를 양성하자 하고 학교를 운영해 나갔던 거죠. 1930년부터 학교를 운영했고 이후 뛰어난 인물들이 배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립학교였음에도 불구하고 국공립 학교보다 더 많은 취업생들을 배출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30년대에 그는 평양 한글 연구회 창립위원이기도 했었고요. 조선중앙일보에서는 그를 평양의 사회적 유지인물 10인 중에 한 사람으로 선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평양의 과학지식보급회 고문으로도 활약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는 교육자이기도 하면서 사회운동가로서 다양한 활동들을 펼쳤습니다. 또 한편 그는 20대 중반에 흥사단에 가입을 하게 되는데요. 흥사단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안창호 선생님이 만든 단체입니다. 계몽운동을 비롯하여 여러 가지 독립을 되찾기 위한 그런 단체를 만든 거였죠. 미국의 흥사단이 있다면 흥사단과 같은 성격의 국내 단체가 수양동우회였습니다. 이 수양동우회도 역시 교육과 계몽을 통한 사회운동을 펼치기 위한 단체였고요. 이 수양동우회에서는 무실역행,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고 실천한다 라는 이념을 앞세워서 독립운동을 함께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1937년 수양동우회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본은 이렇게 안창호 선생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만으로도 독립운동의 근거지가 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큰 사건을 일으켜서 이들을 체포했던 겁니다. 40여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안창호 선생님도 체포되었죠. 안창호 선생님은 1937년에 체포되고 그해 12월에 건강이 악화되어서 풀려났지만 그 다음 해 3월 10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수양동우회 사건으로 역시 체포됐던 이가 김항복 선생이었습니다. 김항복 선생은 이 수양동우회 사건으로 재판을 받게 되는데 1심에서는 무죄 판결이 났어요. 그런데 2심에서 2년형 징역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기도 했었죠. 그의 판결문입니다. 피고인 김항복은 1916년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와세다대학 전문부에 입학해 1923년 졸업한 다음 조선으로 돌아와 평양 숭실 전문학교의 교사가 되고 1928년부터 1937년까지 평양 숭인상업학교 교장인 자인데 위 오산학교 재학 중에 교사로부터 감화를 받아 민족주의 사상을 품고 끝내는 조선의 독립을 희망하기에 이른 자이다.
이런 판결문에 그는 2년 징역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승줄에 묶여 머리에는 용수를 쓰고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어야 했습니다. 그가 이런 모습으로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되어 가는 과정에서 저 멀리 독립문이 보였습니다. 그 독립문을 보면서 그는 독립의 꿈을 반드시 이루겠다라는 꿈을 꾸었겠죠. 그렇게 그는 훌륭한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다 하며 독립운동가이자 교육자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독립문을 보면서 또 한 가지 꿈을 꾸었습니다. 서대문 형무소, 춥고 배고픈 곳이었습니다. 특히 추위를 이겨내기가 쉽지 않았어요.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된 사람들은 그 추위를 이겨내지 못해 손발에 동상이 걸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런 추위를 겪으면서 그는 우리 국민 누구나 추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또 다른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 결심이 그의 인생을 또 바꾸어 놓았습니다. 해방 이후 기업가로서의 김항복과 그가 세운 회사, 주식회사 독립문의 이야기입니다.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았습니다. 그는 수양동우회 사건으로 이후에는 절대 교육계에 일을 할 수 없도록 일본의 각서를 써야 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고무공장을 운영을 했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 북쪽에는 소련군이 주둔하고 공산주의자들이 들어왔습니다. 김항복 선생은 기독교 신자였거든요. 그래서 그는 북한을 탈출하기로 합니다. 1946년 1월이었습니다. 살을 애는 그 추위에 목숨을 건 남쪽행을 선택했습니다. 남쪽으로 내려왔는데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그가 평양 숭인 상업학교에 있을 때 제자들이 그에게 횡기라고 하는데요. 편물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편물을 짜서 생계를 이어나갈 수 있었죠. 그리고 곧 직원도 두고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 그게 대성섬유공업사였습니다. 그렇게 자리를 잡아가던 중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전쟁을 피해 남쪽으로 피난을 가야 했었죠. 특히나 그는 북쪽에서 탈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서둘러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에 이어서 둘째 아들도 전쟁 중에 군인으로 자원 입대를 하게 됩니다. 그런 아들을 보고 아버지는 대견하다고 칭찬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보가 날라왔습니다. 군번 60506 소위 김세훈은 북한군과의 전투에서 혁혁한 공훈을 세우고 애석하게도 전사하였음을 통지함. 그의 둘째 아들 김세훈의 전사 통지서가 날라왔습니다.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까요? 군대에 있던 큰아들이 둘째 아들의 시신을 찾으러 군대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군대에서 둘째 아들, 그러니까 동생이 활짝 웃는 얼굴로 반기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김항복 선생의 둘째 아들 김세훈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가 해군이라고 들어간 것은 사실 해군이 아니라 해병대였고요. 그 해병대에서 미군과 함께 전투가 있었는데 그 전투를 함께 하면서 미 해병대 중위와 친해졌던 거죠. 그 미 해병대 중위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선물을 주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때 김세훈이 갖고 싶다고 말했던 것이 방탄복이었어요. 그 방탄복을 착용한 덕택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탄복을 입은 채 총을 맞고는 그대로 기절해 버렸기 때문에 당시에는 전사한 줄 알고 전사통지서가 잘못 왔었던 거죠. 김항복 선생은 다행히 한국전쟁 중에 아들을 잃지 않았지만 자식을 잃은 많은 부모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많은 피난민들이 부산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부산에는 원래 인구가 30만이었는데 이 시기 부산의 인구는 무려 100만에 이르렀습니다. 살 집도 부족하고 먹을 것도 부족하고 또 입을 옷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김항복 선생은 제자들의 도움으로 그 편물기를 부산으로 가져올 수 있었고, 이 부산에서 김덕영이라고 친인척과 함께 다시 회사를 만들어서 메리야스를 판매하는데 만드는 족족 불티나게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이 시기 막연히 헤어진 가족은 40계단에 가면 만날 수 있단다, 이런 소문과 헤어지게 되면 영도다리에서 만나자, 이렇게 약속한 사람들이 무작정 헤어진 가족들을 기다리는 곳이 이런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전쟁은 많은 사람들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북쪽에서 피난 온 사람들은 그 어려움이 더 컸다고 볼 수 있겠죠. 한국전쟁이 끝났습니다. 전쟁 당시에 입은 많은 피해들을 복구해 나가야 됐었죠. 하루빨리 평안을 되찾는 것이 사람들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이름도 평안 섬유공업사라고 바꾸었습니다. 평안, 이제는 편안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거죠. 그리고 회사 로고를 무엇으로 삼을까 하고 고민하던 그때 바로 떠오른 것이 독립문이었습니다. 그렇게 독립문은 우리나라 최초의 의료 상표가 되었습니다. 한편 서울에서는 시민들이 다시 자리를 잡고 잘 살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서울의 시의회가 만들어졌고 초대 서울시의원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이 실향민이잖아요. 그래서 실향민들을 위한 사업을 하게 됩니다. 1950년대 우리는 미국의 경제 원조에 의지해서 살아야 됐습니다.
미국이 경제적으로 원조를 해주는 것 안에는 그 원조금을 주택을 만드는 데 쓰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 원조에 따라서 주택을 만들게 되는데, 이 주택은 사람들이 모여서 조합을 만들면 그 조합을 보고 미국에서 원조해준 돈을 융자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합에 채택이 되려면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해야 됐습니다. 일단 조합원들을 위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융자를 받는데 그 융자를 갚을 수 있는 재력이 돼야 됐죠. 그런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었던 사람이 김항복 선생이었습니다. 김항복 선생은 성장한 회사를 이전하기 위해서 땅을 사두었거든요. 여기에 있는 휘경동이라는 동네에 땅을 사두었고, 또 자신을 비롯해서 많은 실향민들이 이곳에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실향민들을 중심으로 주택조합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휘경동에 영락주택이 만들어지게 됐던 거죠. 그래서 실향민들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실향민들 중에 생계가 어려운 실향민들, 특히 직업이 없는 실향민들은 독립문 회사에 취직을 시켜주었죠. 그리고 한국전쟁 중에는 많은 남자들이 희생되었습니다. 남편을 잃은 채 자식을 키우고 생계를 이어나가야 됐던 여성 가장들이 많았죠. 그런 여성 가장들에게 일자리를 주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준 회사가 바로 독립문이었습니다. 이 독립문에 김항복 선생이 며느리를 맞아들였어요. 이 며느리는 독립운동가 집안에, 그리고 엄청난 기업가 집안에 시집간다고 부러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집을 와보니 시아버지가 이렇게 회사를 꾸려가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도와드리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위해서 밥하는 일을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회사 직원이 수백 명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 직원들을 보니까 아침에 식사를 하지 못하고 오는 직원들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까지 챙기게 되었다고 하죠. 특히 섬유회사다 보니까 먼지가 많습니다. 직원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저녁 식사에는 빠짐없이 놓여지는 것이 돼지고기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 이 며느리는 좋은 집안에 시집왔다고 남들의 부러움을 샀지만 실제는 시아버지를 도와서 독립문의 직원들 새끼를 챙기느라 그 고생이 여간 아니었답니다. 이렇게 회사는 점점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1950년대에는 미국의 경제 원조에 의존한 경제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경제 원조를 중단하게 되면서 우리는 스스로 일어나야 됐었어요. 그래서 1960년대 수출 제일주의, 수출 주도 산업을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이 당시에는 수출만이 살 길이다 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수출 위주의 산업을 해나갔죠. 왜냐하면 우리는 기술도 없고 자본도 없으니까 어떻게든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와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출 위주의 산업을 이끌어 가야 된다는 것을 선견지명을 가지고 먼저 예상했던 이가 김항복 선생이었습니다. 그래서 1960년대 이미 1963년에 스웨덴에 상품을 수출하는 협약을 체결하게 되고요. 1969년에는 메리야스 수출 1위를 달성하게 됩니다. 국내 수출 기업 무려 19위에 올랐죠. 그리고 1971년에 수출 100억 달러 달성 기념으로 대통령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식회사 독립문은 최초로 라디오에 CM 광고를 내세우는가 하면 따뜻한 메리야스를 전 국민에게 입히겠다는 회사 설립 취지에 맞게 회사를 성장시켜 나갑니다. 이런 이면에는 가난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메리야스들을 제공해주는 그런 보이지 않는 선행들도 이어졌겠지요. 그렇게 회사를 키워나가던 김항복 선생, 마음 한켠으로는 교육자로서의 삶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해방 이전에는 독립운동가이기도 하지만 교육자이기도 했었잖아요. 그는 남쪽에 숭인 상업학교를 새롭게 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여의치 않았어요. 1960년에 4.19 혁명이라든지 이후 5.16 군사 쿠데타를 거치게 되면서 정치적인 상황이 여의치 않았던 거죠. 그런 그에게 좋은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오산학교 출신이었던 김항복 선생에게 오산학교의 이사장 자리 제의가 들어왔던 거죠. 그래서 그는 마음 한켠에 아쉬움으로 남아있던 교육사업을 이렇게 펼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도 흥사단의 활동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흥사단에서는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장학금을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역사 답사를 추진하기도 하고 많은 장학 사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 흥사단의 사업들을 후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김항복 선생과 그리고 김항복 선생이 이끌어 나갔던 회사 독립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독립문이라는 회사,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과정에서 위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1970년대 후반에 2차 오일 쇼크가 있었고 박정희 대통령의 갑작스런 서거가 있었습니다. 부도 위기 상황을 맞게 됐었는데요. 그때 김항복 선생을 이어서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던 2세 경영인이었던 김세훈 선생은 아버지의 이런 말을 되새기면서 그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회사의 가장 큰 목적은 고용 창출이고 고용을 많이 해 경제에 도움을 주는 게 애국이다. 회사를 키워 고용을 늘리고 협력업체들과 대리점이 많아지면 그걸 통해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도 늘지 않느냐. 그것이 우리의 보람이고 목적이 돼야 한다.
이후에도 여러 차례 회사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가 3세대 후손입니다. 그러니 김항복 선생의 손자이죠. 이 3세대 경영인 역시도 회사에 위기가 닥쳤을 때 제일 먼저 떠올린 것이 할아버지와 아버지였답니다. 특히 아버지는 늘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기업은 세금을 많이 내기 위해서 존재한다. 국가가 좋은 기회를 주어서 우리가 이윤을 남길 수 있게 된 것이니 국가에 세금을 많이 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힘들 때마다 늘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해주신 말씀을 떠올리면서 초심을 잃지 않는 회사의 창립 이념을 되새기면서 위기들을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주식회사 독립문의 설립 취지는 조금 바뀌긴 했지만 지금도 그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립문의 브랜드 중 PAT가 있는데요. PAT가 평안 텍스타일의 약자입니다. 이처럼 국가와 국민을 위하는 것이 이 회사 독립문의 설립 취지였고 그것이 이 회사의 가치이자 자산입니다. 그러나 그 가치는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사람과 기업의 가치는 무엇으로 만들어지는 걸까요?